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조급하세요.
제가 그랬어요.
네.
그 홈쇼핑 같은 데서 참 유심히 봐요, 그거.
네. 되게 오르락내리락 되게 밀당하잖아요.
오르락내리락 하더라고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못 샀어요. 탈탈TV의 탈모 고민 상담소 모모톡톡 손진영입니다. 뿜뿜. 아이고, 같이 계시면서 왜 안 하세요? 아이고.
뿜뿜? 네, 뿜.
뿜뿜.
네.
탈탈TV의 탈모 고민 상담소 모모톡톡의 손진영입니다. 뿜뿜.
탈탈탈.
탈탈탈탈탈탈 탈탈탈탈탈탈. 예.
네.
파이팅! 예. 예, 여러분, 탈모 고민을 한 방에 털어내줄 탈모계의 해결사 이혜진 원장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이혜진입니다.
거두절미하고 바로 상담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갈게요. 지루성 두피가 탈모를 유발합니까? O, X!
셋. 자, X예요.
아, X. 아, 지루가 그게 아니죠?
네. 네. 그거는 지연할 때 지자고, 이거는 그 기름 지자 할 때, 유지방 할 때 그 지자고.
예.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네, 그렇죠. 재밌네요.
아래 지루가 아닙니다. 위에 지루입니다.
네, 위에 지루예요.
예.
네. 그 보통 보면은 탈모가 있으신 사람들이 지루피부염도 같이 동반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루피부염과 남성형 탈모증이 같이 오지만 그 둘의 그 인과관계는 없어요. 그러니까 지루피부염을 치료한다고 해도 탈모는 치료가 되지 않고요. 탈모 치료를 한다 그래도 지루피부염이 좋아지지는 않아요.
아, 따로 가는 거네요.
네, 동시에 올라오지만 그 두 개의 연관성은 없다.
따로 못 가. 그러면은 관리를 어떻게 해야 돼요?
증상이 아주 심하지 않는 경우에는 그냥 단순히 비듬 제거 샴푸 있잖아요. 그런 것만 써도 지루피부염은 충분히 좋아지는데, 이제 그럼에도 안 좋아지면 이제 의학의 힘을 빌려야죠.
그러면 지루성 두피는 완치가 되는 거예요?
저도 지루성 두피가 있어요. 약간 좀 보면 두피도 약간 붉고 관리 제대로 안 하면 비듬도 많이 떨어지는데, 지루피부염은 관리하는 피부 질환이거든요.
아, 예.
그래서 항상 두피를 좀 시원하게 하고, 그러니까 잠을 많이 못 자거나 그 약간 정신적인 스트레스 이런 게 오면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쫙 올라가거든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쫙 올라가게 되면 여기 지루피부염이 더 많이 발생을 하게 돼요.
아. 자, 다음 질문입니다. 프로페시아 먹으니까 앞머리가 더 털리는 것 같습니다. 아, 아보다트로 바꿔야 할까요?
아,
야, 이분 전문 용어 썼어요.
그러게요.
O, X!
이거는 세모.
아, 세모 중간.
네, 요건 중간이에요. 우선은 이 질문에서 프로페시아를 얼마나 먹었는지 복용 기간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오.
그러니까 꾸준히 안 먹고 한 2달 정도 있다가 아, 앞머리 계속 빠지는 것 같아요. 근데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빨리 치료를 하려고 되게 조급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성격도 되게 급해지고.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그랬어요.
네, 보통 먹는 탈모약은 6개월에서 1년은 꼬박 먹어야 효과가 난다. 프로페시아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게 있어요. 환원효소 2형을 억제를 하는데 그 두타스테라이드는 1형과 2형 모두 억제를 해요.
그게 아보타드, 아보다트.
아보다트. 네, 아보다트.
그럼 원장님께서는 어떻게 처방을 하세요?
먹는 탈모약을 주로 원하시는 경우에는 처음 시작이 아보다트는 보통 앞쪽으로 시작을 해서 정수리로 가는 것 같고, 프로페시아는 정수리 쪽으로 시작해서 앞쪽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앞머리 쪽이 더 탈모가 심하다 그러면 보통 저는 아보다트를 처방을 하고요.
정수리 쪽이 더 탈모가 심하다 그러면 좀 프로페시아를 처방을 해요.
그러면은 1년 정도 먹었는데 앞머리가 계속 빠지는 거는 약 효과가 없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봐야죠.
그러면은 아보다트로 바꾸면은 괜찮아지는 거예요?
어느 정도는 그 효과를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꾸준하게 프로페시아를 먹어봤다가 효과가 없다 그러면 아보다트로 바꿔서 하다 보면은 좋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데뷔 초에는 이 중간중간 탈모약을 먹었었는데 늦게 먹은 것도 있고 또 이 약을 먹으면 한 2, 3개월 뭐 1년 먹어야 된다는 그 소리에 에이 몰라 하고 그냥 밀어버린 게 지금 이 상황까지 온 건데, 탈모약도 머리카락이 있을 때 먹어야 효과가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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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그 먹는 탈모약을 먹고 머리가 무성하게 자라났다 이런 경우는 사실 반 이하예요. 50% 이하예요.
오.
저는 환자들한테 이야기를 할 때 먹는 탈모약의 그 기대 효과는 빠지지 않는다.
아, 유지시켜준다.
유지시켜준다. 네.
아,
탈모 치료할 때 항상 이야기를 드리는 게 모발 이식을 하지 않는 이상 탈모 치료는 네, 기다려야 돼요.
때를 기다려야 돼.
우리가 하는 치료는 머리카락이 자라나는 속도를 빠르게 해드릴 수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적으로 약을 먹고 꾸준하게 치료를 해줘야 돼요. 네.
주머니 사정이 넉넉치 않은 분들이 카피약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카피약을 저 같은 경우에도 처방을 해요. 그러니까 오리지널 약이 있고 항상 카피약이 있는데 오리지널 약의 그 생물학적 동등성이라 그래서 그거를 체크를 해서 어느 정도 기준에 올라가 있으면 허가를 해주거든요. 근데 이게 아주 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가격도 좀 저렴하게 가야 되고. 그렇죠.
아, 수지 타산을 맞추기 위해서.
이미 수지타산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근데 주머니 사정이 좀 여의치 않다 그러면 그때 그냥 카피약을 제가 처방을 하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리지널 약을 추천하는 이유를 좀 알려주세요.
네. 그 오리지널 약은 효능과 효과와 그런 부작용 이런 게 나올 확률, 그게 굉장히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먼저 줘보고 효과도 있고 괜찮다. 근데 아, 뭔가 비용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비싸다, 부담된다 그러면 아, 그러면 카피약을 한번 써볼까?
부담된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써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질문입니다. 모발 이식 후 두피에 모낭염이 생겼는데 긁다가 터져서 곧 딱지가 생긴 것 같아요. 생길 것 같아요. 약 바르면 괜찮아질까요? OX!
오, 모낭염이 생겼는데 모낭염약 바르면 좋아지겠죠. 그 겪어보셨잖아요. 뒤통수 긁다가 그 여드름 터지면 진짜 아프잖아요.
저가 이렇게 바리깡으로 밀다가 여드름까지 같이 밀어버려가지고 막 그런 적도 있어요.
네. 아, 완전 피 철철 나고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모낭염만 치료만 해줘도 큰 문제는 없어요. 치료하면 요거는 당연히 좋아져요.
그러면 여기 그 모낭염 난 자리가 아물면 거기도 다시 머리가 나는 가능성이 생깁니까?
네. 그렇죠. 염증이 아주 심하지 않으면 모발은 다시 자라나요. 그런데 계속 거기가 만져지고 염증이 만성염증으로 바뀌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아예 거기에 모발이 안 자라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만 방지해 주시면 돼요.
아, 예.
네. 모낭염이 뭐 몇 개 없는 경우에는 그냥 바르는 약 또는 바르는 물약 그렇게 치료하면 되고, 모발 이식을 한 다음에 생긴 모낭염은 먹는 약 주기도 해요.
아,
스테로이드 바르는 걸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은 얼굴에 바르는 여드름약 있잖아요.
예.
여드름약도 처방하기도 해요. 그러면 좋아져요.
질문 소개하겠습니다. LED 홈케어 기기를 살까 고민 중입니다. 두피가 건조한 편인데 괜찮을까요?
네.
요즘에 그 기록기들을 막 홈쇼핑 같은 데서 막 렌탈로 팔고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저 유심히 봐요, 그거 막 오르락내리락 하더라고요.
되게 오르락내리락 되게 밀당하잖아요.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해가지고 못 샀어요.
<laughs> 맞아. 네.
O, X, O!
사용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돼요? 레이저가 이게 따뜻한 거잖아요.
네.
열을 가해서 건조해져가지고 막 각질 생기고 막 이럴 것 같은데.
가정용이잖아요.
가정용.
가정용은 부작용을 최소화해서 나오는 게 가정용 LED 치료기예요. 그러니까 부작용이 없다라는 말은 효과도 없다는 얘기거든요.
아하.
그래서 부작용을 최소화하다 보니까 효과도 최소화가 돼요. 그래서 환자들한테 그냥 3년 매일 쓰시면 효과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저는 이거 O라고는 했지만 이게 X 같은데 대답이?
아.
네.
이분이 그냥 저도 그냥 병원에 가길 바래요.
네, 저도 그게 훨씬 낫고 가성비로 따지면 병원이 훨씬 나아요.
그게 맞는 거죠? 그러니까 어차피 그 돈이 그 돈이고 더 큰 효과는 이쪽이 더 낫다.
네, 그 돈이 그 돈이. 네, 네, 조금 더 단기간에.
그러면 레이저 치료는 어떤 효과가 있어요?
상처가 난 경우에 그게 회복이 더 빨라지고 염증을 억제시켜주고 그리고 모발 성장을 좀 촉진을 시켜줘요. 저희 병원에서 탈모 치료에도 어느 정도 이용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어떤 분들이 레이저 치료를 받으면 좋겠습니까?
보통 탈모랑 모낭염이 같이 있으신 분들, 네, 같이 보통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모낭염도 같이 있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아, 같이 두 개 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꽤 괜찮은 효과 볼 수 있어요.
오늘 상담 참 알차고 좋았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모모톡톡과 함께 등모합시다!
등록합시다.